안녕하세요, 사마귀라고 합니다. 문제 오십구 번 열교환기 해석 문제 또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샤워기로 가는 냉수가 얇은 이중관 대향유동 열교환기에 십오 도 영 점 이오 킬로그램 per sec로 들어가서 백 도 삼 킬로그램 per sec로 들어오는 온수에 의해 가열된다. 열교환기의 총 열전달 계수와 표면적이 주어졌을 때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. 뭐 유형도 엔티유법으로 구하라라는 식이 되겠죠. 자, 그러면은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번 먼저 최소 열용량률을 한번 구해볼까요? 자, 최소 열용량률은 minimum large C의 H와 large C의 small C를 비교했었을 때 더 작은 녀석이 최소 열용량률 아니야? 자, 그러면 뜨거운 유체의 열용량률 한번 구해볼게. 자, 뜨거운 유체는 온수가 돼야 되겠죠. 온수. 왜? 백 도에서 들어오니까. 자, 그러면은 엠에이치 닷에다가 C의 비에이치가 되는 거니까, 자, 뜨거운 유체의 질량 유량은 삼 킬로그램 per sec가 됩니다. 곱하기, 그럼 뜨거운 유체의 비열은 사 점 일구가 돼야 되겠죠. 이거 이해됐지? 자, 그러면은 십이 점 오칠 킬로와트 per 도씨가 돼야 됩니다. 자, 그럼 large C의 small c 한번 볼까? 이 친구는 엠씨 다시 돼야 되겠죠. C의 B, C가 돼야 됩니다. 자, 엠씨 닷은 영 점 이오 킬로그램 per sec가 돼야 되겠지. 왜? 영 점 이오 킬로그램 per sec로 들어오니까. 그것도 십오 도, 십오 도의 냉수가. 자, 씨피씨는 얼마예요? 사 점 일팔. 아, 사 점 일팔 킬로줄 per 킬로그램 곱하기 도씨 이렇게 잡아버리면 되겠죠. 그러면은 일 점 공사오 킬로와트 per 도씨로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두 개 중에 다 작은 녀석이다. 그러면은 일 점 영사오 킬로와트 per 도씨다. 이렇게 최소 열용량률을 하나 구할 수가 있겠죠. 맞습니까? 이렇게 하나 구한다. 자, 그럼 두 번째 엔티유 한번 구해봐라. 엔티유. 자, 열전달 단위수 엔티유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C민분의 유에이에스가 돼야 됩니다. 근데 C민은 <clears throat> 바로 일 점 공사오 킬로와트 per 도씨니까 일 점 공사오 와트로 바꿉시다. 십의 세제곱으로 갖다 곱해 와트 per 도씨로 나올 수가 있겠고요. U다라고 하는 녀석은 육백오십이네. 아, 육백오십 와트 per 미터 제곱 곱하기 도씨가 돼야 되겠습니다. 곱하기 에이에스는 일 점 오 제곱미터네. 일 점 오 제곱미터 이렇게 풀어주면은 끝난다라고 하는 거예요. 그러면은 아름답게 영 점 구삼삼으로 나오게 된다.
엔티유 하나 구했죠. 자, 다음 위의 식을 사용해서 유용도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. 자, 이때 small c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C max분의 C min이 돼야 되겠죠. 즉 최대 열용량률분의 최소 열용량률이 되는 거니까 C max는 바로 두 개 중에 큰 녀석 십이 점 오칠 오칠 킬로와트 per 도씨가 돼야 되겠고, 그럼 C 미니멈은 일 점 공사오 킬로와트 per 도씨로 풀어주면 되겠습니다. 이거 이해됐나? 자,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얼마가 나오냐면은 아마 영 점 영 팔 삼 일 삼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놓고 유용도 같다고 하라고 하네. 자, 유용도는 입실론이다라고 하는 녀석은 우리가 어떻게 풀 수가 있다는 거야. 그냥 넣어주면 돼. 자, 일 마이너스 small c가 바로 영 점 영팔삼일삼 exponential의 엔티유는 영 점 구삼삼이 돼야 될 것이고, 그럼 일 마이너스 c니까 일 마이너스 영 점 영팔삼일삼 요렇게 나와주면 되겠다. 그치? 자, 그 다음에는 일 마이너스 exponential에 빼기 엔티유는 영 점 구삼삼, 거기다 일 마이너스 c니까 영 점 영팔삼일삼 요렇게 풀어주면 될 거 아니야. 즉 이래 풀어주면 게임 끝났어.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? 자, 그러면은 영 점 오구오구육으로 유용도가 나오게 됩니다. 자, 일 번 바로 최소 열용량률, 이 번 엔티유, 삼 번 유용도 이렇게 나왔으면은 <clears throat> 이제 열교환기의 최대 열전달률을 한번 구해보자. 자, 열교환기의 최대 열전달률 Qmax 다시다라고 한 녀석은 바로 C minimum, 그 다음에는 T H in 빼기 T C in이 되기 때문에 이중관 대향유동 열교환기든 뭐든 상관없기 때문에 C 미니멈은 일 점 공사오 킬로와트 per 도씨가 돼야 되겠죠. 곱하기 티에이치이는 바로 백 도에서 들어가기 때문에 백 도잖아. 그럼 빼기 티씨이는 얼마죠? 아, 십오 도가 돼야 되겠네. 십오 도. 이렇게 잡아버리면은 팔십팔 점 팔이오가 나온다.
오 킬로와트. 이게 열교환기의 최대 열 전달률이에요. 자, 그 다음에는 실제 열 전달률 한번 구해보겠습니다. 얘는 유용도 곱하기 그 다음에 Qmax 다시 되는 거죠. 근데 유용도가 영 점 오구 오구육 이래야 되겠죠. 곱하기 그러면 최대 열 전달률은 팔십팔 점 팔이오 킬로와트가 되는 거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그러면은 아마 오십이 점 구삼육일 킬로와트로 나오게 될 겁니다. 자, 그래 놓고 얘가 실제 열, 열 전달률이기 때문에 바로 dot Q는 어, 그, 즉 Q dot은 어떻게 잡을 수가 있어요? 고온유체 기준으로는 large 씨에이치에다가 고온유체 열용량률 곱하기 TH in 빼기 티에이치의 아웃으로 처리를 할 수가 있겠고요. 그 다음에는 저온유체는 dot Q다라고 한 녀석은 large C의 small c TC out 빼기 TC in으로 잡아버리면 될 거 아니야. 이거 이해됐지? 자, 그래 놓고 두 개가 오십이 점 구삼육일 킬로와트로 이렇게 같아져 버릴 수가 있다, 이 뜻이 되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large C의 H 연마 어떻게 같다고 하죠? 여, 연마 구했잖아. 십이 점 오칠 킬로와트 per 도씨. 여 친구는 일 점 공사오 킬로와트 per 도씨 이렇게 잡아버릴 수가 있겠지. 자, 그럼 T, TH in T <clears throat> 또 C in 한번 구해보자. 자, TH in은 얼마로 들어가죠? 백 도로 들어가겠지. 그럼 티씨는 얼마로 들어가죠? 바로 십오 도로 들어가겠지. 그래놓고 TH out 갖다 구하고 TC out 구하면 될 거 아니야. 자, 그랬었을 때 티에이치의 아웃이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얼마 나오냐면은 구십오 점 칠팔팔칠 도가 나오게 될 것이고, 그럼 티씨 아웃이다라고 하는 녀석은 얼마가 나올까요? 바로 육십오 점 육오육육 도가 나오게 되더라 라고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문제 오십구 번 열교환기 해석 문제를 한번 풀어봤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 여기 문제에서 유용도가 주어지면은 거의 출구 온도를 그 결론적으로 구하라라는 문제가 나오고요. 엔티유가 식으로 주어졌으면은 바로 뭐 열교환기 면적이나 길이를 구하라고 하는 문제가 주로 나옵니다. 뭐 그 정도는 그냥 참고로 알아두시면 됩니다.